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죽은 물고기는 물살이 흘러가는 대로 휩쓸려 떠내려가죠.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이 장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라고 말합니다. 흘러 떠내려간다는 것은 죽은 물고기처럼 물이 흘러가는 대로 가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신자도 고난을 당하거나 사탄이 주는 의심에 빠지면 죽은 물고기처럼 휩쓸려 세상으로 떠내려갑니다. 히브리서를 받는 성도들은 예수님이 천사보다 못한 존재라는 말을 듣고 신앙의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미 들은 것을 굳게 간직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들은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약의 선지자들이 말한 그분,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귀한 희생 정신을 본받는 것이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세상에 거짓된 신앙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바른 믿음에 서세요.